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 기독청장년 면례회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천구백이십일 년 이월 오일 출범한 우리 청장년 면례회가 어느덧 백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되었지만은 앞으로 백 년도 더 크게 부흥되는 우리 청장년 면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 총회 면례부장을 했던 목사로서 교단 총무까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장년 면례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관심 갖고 기도하지만은 앞으로 더 많은 부흥과 발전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회장 되시는 윤경아 집사님, 처음으로 우리 회장님으로 하나님이 귀한 분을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우리 회장님 중심으로 모든 임원들이 하나가 돼서 우리 청장년 면례가 더 크게 우리 교단을 발전시키고 부흥시키는 원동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시멸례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시멜 출신으로서 벌써 백 회기를 맞이하게 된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또 시멸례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게 됐는데 앞으로 또 백 년 동안 더 큰 부흥과 또 성장이 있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씨이가 백 년의 역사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백 년을 향하여 출발하게 되는 씨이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동안 씨이는 세계 교회사적으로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교회를 굳건하게 지켜내는 기둥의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씨이가 이러한 기둥의 역할을 감당하고 새로운 백 년의 그 비전을 가지고 한국교회와 우리 총회에 새로운 꿈과 희망을 제시하는 우리 씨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씨이 백 년의 역사, 씨이 백 년의 비전, 씨이 백 년의 미래, 화이팅!
할렐루야. 전국주교연합회 회장 박인규 장로입니다. 전국씨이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씨이를 이끌어 오신 씨이 동지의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와 격려를 드립니다.
또 금회기 윤경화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이 한마음 한뜻되어 백 주년 기념사업을 충실히 진행해 나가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길을 가로막지만 그러나 코로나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놀라운 그 씨 동지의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한국CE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한국 씨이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한국 씨이는 면류운동의 재도약과 뜨거운 열정으로 백 주년 기념대회가 성공적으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칠십이 회기 윤경화 집사님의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백 주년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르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릴 줄 믿습니다. 우리 전국 남전도연합회 백만 회원의 응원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